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백구십삼 호 양식장에서 바지락 작업을 합니다. 굵고 깨끗하게 선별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어촌계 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다에서 행복을 캐는 사람들. 옛부터 섬 모양이 마치 곰과 같다 하여 이름 붙여진 웅도. 지금 서산의 작은 섬마을 웅도에서 바다와 공존하며 행복을 찾아가는 자율관리 어업 공동체의 분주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광활한 갯벌이 모습을 드러낸 시간, 해안도로 위를 여유롭게 달리고 있는 한 대의 트럭이 보이는데요.
음, 바지락 작업 나가요. 우리 아까 위원장님이 방송하다시피 방송을 했기 때문에 바지락 오늘 캐러 가는 거예요.
하루 두 번 바닷길이 열리면 웅도의 마을 사람들은 모두 조업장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오늘은 조도라고 불리는 조업장에 모였는데요. 바닷물때에 맞춰 부지런히 나왔는데도 이미 조업장은 채취 작업이 한참이었습니다. 공동체 어민들의 손이 정말 쉴 틈 없이 분주해 보이는데요. 벌써 바구니에는 채취한 작업물이 한가득 차 있었습니다. 웅도의 특산물 바지락과 낙지는 모두 자율관리 어업을 통해 생산되고 있었는데요. 공동체 회원들은 생태계를 훼손하지 않는 착한 조업을 위해 체포, 체장 금지 등의 조항들을 자체적으로 만들어 지켜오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이렇게 실해요, 낙지가. 웅도 낙지가.
웅도의 자율관리 공동체 사업은 어민들의 공동생산, 공동판매를 하는 방식으로 비용을 절감하고 수급 조절을 용이하게 하여 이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웅도의 어장은 어장 중 일부를 순차적으로 휴식시키는 어장휴식년제를 실시하여 수산물의 성장 시간을 고려하는 체계적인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자원이 풍부한 어장을 만들기 위해서 진행 중인 투석, 십이제 살포, 그리고 해안가 청소 등의 노력은 수산물의 안정적인 산란, 서식장 보호 및 보전 등의 값진 결과를 이뤄내어 이천십육 년 충청남도 인증 청경마을 지정 인증표와 일억 원 부상이라는 뜻깊은 결실까지 가져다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조업을 마친 이 시간, 유유히 운항 중인 몇 척의 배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율관리 어업 공동체에서는 바지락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는 바지락 종패를 방류하여 지속가능한 어업을 용이하게 하고 자원을 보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웅도에서의 종패 살포 사업은 어패류의 채취량을 증가시키고 종패 자체의 수량 또한 증가시켜 현재에는 그 일부를 채취해 판매를 할 만큼 성공한 시범 사업으로 웅도 주민들에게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공동체 회원 모두가 고된 몸을 풀고 휴식을 갖는 시간.
아니 어디 가려고?
감시 갔다 올게요. 오늘 감시 단골 아니요.
어, 내가 가도 되는데.
옆집 언니랑 같이 해서 갔다 올게요.
아, 어, 그래요? 어,
선약이라도 있는 듯 굉장히 분주한 모습의 최미진 회원님. 이 밤중에 어디를 가시는 걸까요? 웅도의 공동체 어민들은 삼 인 일 조 세 개 반으로 어장 감시조를 운영하여 밤낮으로 바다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시나?
아이고. 아이, 아이, 괜찮요.
아, 오셨어요?
늦으면 어때요?
어서 오세요.
예.
당했으니까
오늘은 선착장과 조업장인 조도 근처를 감시할 계획이라고 하시는데요.
그 조심들 하시고.
이런 감시활동 역시 공동체 회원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하루 일과라고 합니다.
아이고, 뭐야. 오늘은 불법 하는 사람 없을라나. 아이.
늦은 밤까지 이어진 웅도 자율관리어업 공동체의 하루는 이렇듯 알차게 마무리되어 갑니다. 다음 날 아침, 오늘은 공동체 회원님들이 각자의 집 대신 마을회관에 모여 계셨는데요. 판매 대금의 십 퍼센트, 웅도 자율관리어업 공동체에서는 함께 땀 흘려 바다에서 채취한 수익을 공정하게 나누고 그 과정 역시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웅도 공동체 회원님들의 얼굴에는 활짝 핀 웃음꽃이 떠나질 않아 보이는데요.
우리가 노력한 만큼 또 소득도 생기고 자연도 타고 여러모로 아주 좋은 날입니다. 예.
전에보다 이 자율관리하면서 소득이 더 증대되니까 마음이 더 뿌듯하고 좋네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사업이 있다면 우리 어민들 소득 증대되고 여러 가지로 보탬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돈도 벌고요. 좋아요.
오늘 이렇게 좋은 날 밖에 나가서 사진이라도 한 장 찍죠? 예.
역시 좋은 날에는 사진이 빠질 수 없는 법이죠.
어색한 미소로 쭈뼛쭈뼛 낯선 카메라 앞에서 수줍은 미소를 지어 보이시는 공동체 회원님들. 표정 하나하나에도 행복함이 묻어나는 듯 보이는데요. 자, 이제 찍습니다. 하나, 둘. 바다에서 행복을 캐는 사람들. 웅도 자율관리 어업 공동체 회원님들은 앞으로 자율관리 어업 공동체 사업과 더불어 시행될 어촌 뉴딜 삼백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더욱 희망찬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웅도 자율관리 어업 공동체 화이팅!